반갑습니다. 하루한장 명리 스텝 오 기초다지기 십사 강 오늘 을해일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학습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링크해드리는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피디에프 파일 다운받으시고 쓰면서 함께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을목일간에 대해서 하고 있고, 지난 시간에는 을축일주에 대해서 했다면 오늘은 을해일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월이 진짜 추운 어떤 계절이라면 이 해월은 그래도 이제 우리가 해자축을 겨울로 보기도 하지만 해월은 아직 그렇게 추운 단계는 또 아니죠. 자, 이 해수에 을목이 있네요. 자, 그러면 을해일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자, 계수의 수생목을 받은 이 갑목이 분출하는 스프링의 그런, 어, 이런 확 튀어나가는 그런 어떤 분출이었다면 을은 이제 가지가 생기는 단계라고 했죠. 이렇게 옆으로 퍼져나가는 것이 또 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 을목이 이제 확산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지에 이제 해수라는 그 수를, 거대한 물을 깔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 을해일주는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전개될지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을목을 이야기를 할 때 꽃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병화를 또 꽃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뭐 가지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한다, 그죠? 자, 혹은 이 을목을 바람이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또 해수는 큰 물, 큰 강, 바다 이렇게 큰 물처럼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요. 자, 그러면 우리 큰, 크게 흘러가는 어떤 물의 흐름, 바람의 흐름, 자, 이런 것에서 을해라는 이 간지가 가지는 어떤 역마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을목이라는 것은 이제 습을 머금은 상태죠. 자, 갑목은 이 물기가 필요하죠. 수생목이 필요했지만, 자, 을목은 습한 상태라고 앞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어, 습을 머금었기 때문에 이 해수로부터의 수생목이 뭐 그렇게 반갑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이 을목은 이 해수에서 적당한 어떤 그 수생목을 받는 것인데 그것이 을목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요. 자, 그리고 이 을목과 해수의 관계를 보면, 아, 이렇게 넓은 그런 어떤 그 물 위에 떠 있는 을목, 그래서 연꽃에 비유하기도 한단 말이죠.
자, 연꽃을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면 아름답다, 그죠? 그래서 이 을해일주는 외모가 준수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상당히 여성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꽃이 활짝 피었으니 생기가 발랄해 보이기도 할 텐데 이 꽃이 자신의 뿌리를 물 안에 두고 있다는 것이다, 그죠? 자, 그래서 어, 이 수심이 있을 수도 있고 철학성이 있을 수도 있다. 물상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자, 생기 발랄하고 이렇게 눈에 확 띄는 꽃이니 사람들이 이렇게 쳐다볼 거예요. 관심받고 주목받게 되겠죠. 하지만 어, 이 을, 을해는 그런 어떤 관심이나 주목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 우리 부담이란 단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자, 그리고 을해 같은 경우는 어, 해수가 너무나 큰 물입니다. 그래서 어, 수다 목부라는 어떤 단어를 또 쓰기도 하는데 물이 많아서 이 목이 떠다닌다 이런 어떤 표현을 쓰죠. 그러면 이 을해일주가 정착이 안 된다 이런 표현, 역마성이 강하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러면 을해일주의 이런 어떤 수다목부적인 성향 이것을 스탑 시켜줄 수 있는 글자들을 생각해 봤을 때 무토가 이 수를 막아준다든지 아니면 갑목의 어떤 귀인이 을목을 어떤 지지해 준다든지 이런 어떤 두 글자가 을해일주가 반기는 글자가 아닐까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육십갑자에서 을해의 위치, 간지 특성 우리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을축 이야기했었다, 그죠? 목극토 하면서 극을 하지만 이 축토는 어, 확실하게 자기가 아는 땅이 아니었다, 그죠? 그래서 불확실한 영역을 다루다 이런 표현을 썼었고, 을미는 목극토 하지만 이 미토 안에 을목이 있습니다. 내가 아는 것을 다루다, 능숙해 보인다 이런 표현을 썼고요. 자, 을해 같은 경우는 어, 수생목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그죠? 그리고 극관계죠. 을유는 금극목. 자, 을사는 이렇게 어, 목생화, 그리고 을묘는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되어 있는 것인데, 을목이라는 것은 확장하고 싶어 한다 했죠. 병화를 따라가고 싶어 하는 이 을목의 확장성이, 해수는 응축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응축 아래에서 을목이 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음, 해수는 이렇게 당기려고 하고 을목은 올라가려고 한다, 그죠? 그래서 어, 제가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을해 같은 경우는 물귀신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막 밑에서 당기고 나는 올라가려고 하고 막 그런 어떤 표현을 어, 들은 것 같은데 선운 선생님 얘기하셨는지 석우당 선생님 얘기하셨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laughs> 자, 어쨌든 을해일주는 생을 받습니다. 연도 정리 후딱 해봅시다. 자, 우리 이 을로 끝나는 그 해는 오로 끝나는 해다, 그죠? 그래서 천구백 어, 삼십오, 천구백사십오, 천구백오십오, 천구백육십오, 천구백칠십오. 자, 우리는 지금 이게 빨리빨리 안 되지만 진짜 오랫동안 공부하신 분들은 아, 을해년이다 그러면 뭐 천구백삼십오 년생이네 혹은 어, 천구백구십오 년생이네 이걸 또 바로 바로 아시더라고요. 능숙하신 분들은. 그래서 우리가 이걸 반복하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이 됩니다. 자, 을축은 불확실한 것을 이제 확인해 가면서 자, 이 안에 신금이 있었다 그랬다 그죠? 그래서 안전이 우선적으로 중요하다라는 얘기했었고, 을해가 되면 갑목이 있으면서 그리고 무토가 있다 그죠? 그러면서 현실성이 생기고, 그리고 이 정인이라는 자기애와 그런데 겸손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을유는 선명해졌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성숙하고 받아들인 자세 의연하다 이런 표현을 썼었고요. 을미는 목국토인데 을축과 너무 달랐다 그죠? 그래서 경험이 풍부하고 능숙하다 이런 표현을 했었고, 을사는 목화상관으로 뭔가 연결하는 역할 이것을 잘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을묘 같은 경우는 어떤 목의 완전, 완전체로서의 우월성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어, 을축으로 갈수록 을축으로 갈수록 을의 성향이 자기 보호적인 색채를 띈다라고 설명을 했었고, 을묘로 이렇게 흘러갈수록 자기 인정 욕구 이런 것들이 강하게 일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것을 상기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주 분석 같이 한번 보십시다. 자, 을목 입장에서 해수는 정인이지요. 그래서 우리 일지 정인에서 필기했던 것을 적어보자면 자기 애가 있다. 그리고 자기 관리가 어, 잘한다. 그리고 학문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이 계속된다. 학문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일지 정인 중에 자기애를 표현할 때 이 을해, 을해의 자기애는 어, 이 망망대해의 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어떤 자기애는 자, 여러 을목 중에 나라는 것을 안다는 것이다. 그죠? 자, 그래서 군중 속에 나로 존재하는 자기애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더 잘났어 이런 의미가 아니라 여러 중에 하나로서 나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 이런 것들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해수의 지장간에는 무토와 갑목과 임수가 있지요. 자, 그러면 어, 무토가 정재다. 그죠? 을목 입장에서 정재입니다. 그리고 갑목이 겁재고요. 임수가 정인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무토는 여기죠. 지난 계절을 받아왔습니다. 자, 해수라는 그 월을 한번 따져봤을 때 신유술 금 다음에 해가 오는 거죠. 그러면 이 무토에는 금기운이 있다라는 것을 잘 아시겠죠? 그러면 이 을목의 입장에서 금기운을 가진 이 무토를, 이 정재를 다루는 것은 쉽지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겁재가 떡하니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쟁제 같은 것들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그것을 을해는 당연하게 자기의 지지에 있으니 받아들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뭔가 나누어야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 나누는 것이 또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이 또 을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을목의 입장에서는 이 갑목이라는, 자, 해수라는 어떤 그 추운 계절에, 겨울의 계절에 놓여 있지만 그 지장간에 갑목이 장생받고 있으니 이 갑목에 또 통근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자기의 그런 어떤 지지 하는 어떤 마음 정도, 그런 것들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정인이 이 지지에 또 지장간에 이렇게 크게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상당히 똑똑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어, 을해일주 같은 경우는 뭔가 나누는 것이 당연한 그런 어떤 마음, 거기서 양보하는 마음도 상당히 크죠. 자, 하지만 정인이 이 자신을 생하고 있고 자기애가 있다는 것이다. 그죠? 그래서 양보하고 배려하지만 절대 뺏길 수 없는 자기만의 것도 있다는 것이다. 그죠? 그래서 배려심도 있지만 겁재가 있으니 어, 경쟁심도 있는 것이고 내 것이라는 어떤 그 확보하는 그런 영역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을해일주는 어디를 가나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남도 맞추고 내 것도 챙기니까요. 자, 그래서 전쟁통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일주 하면 을해일주 이런 얘기를 하고, 제가 이것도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지하철에 이렇게 자리가 있으면 어, 가방부터 던져서 자리를 빨리 차지할 수 있는 것도 을해일주다, 이런 얘기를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어쨌든 생존 그 어떤 그 생존력이 강한 것이다. 그죠? 생활력이 강한 것이 이 을해일주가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이운성상으로 을목은 해수에서 사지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지라는 것은 정신활동, 우리 앞에서 똑같이 필기를 했어요. 정신활동이 이제 많고, 그리고 철학적으로 사유하고자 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가 어떤 이렇게 꽂히는 분야 그런 것에 있어서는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단 말이죠. 자, 지장간 무갑임이 있고요. 여기 이 무갑임이 해수에서 어떤 그 십이운성을 가지는가 보았을 때 무토는 해수에서 절지가 됩니다.
갑목은 해수에서 장생지가 되는 것이죠. 임수는 해수에서 건록이 됩니다. 자, 이렇게 딱 쓰고 보니까 아, 이 을해가 재를 다루, 다루는 것은 진짜 좀 쉽지는 않겠구나. 왜? 절지에 놓여 있다라는 것과 이 무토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금기운을 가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 무토는 재성이다. 그죠? 그러면 이제 부인의 덕이 뭐 크지는 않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니겠죠. 자, 그 다음 어, 이 을목에 있어서는 항상 갑목이 중요하다라고 말했는데 을해는 갑을 장생시키죠. 자, 이 겁재를 장생시킵니다. 타인을 장생시키죠. 그리고 내가 여기에 의지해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을목은 타인에게 어, 의지만 하는 것은 또 아니다. 그죠? 을해 같은 경우는 타인을 장생시키니까요. 자, 그래서 이 장생에서 뭐 이렇게 어, 형제애가 있을 수도 있고 친구들 간의 우애가 돈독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해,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임수가 이제 어, 사지에 있으면서 록 상당히 이제 강력한데요. 자, 이 그러면 이 똑똑하고 노력을 많이 하고 그런 모습들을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이고, 정인이 건록이기 때문에 이 을해일주 같은 경우는 정인이라는 어, 어머니 역할이 클 것이다. 혹은 자격증이 중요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 뒤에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그 임수가 갑목 기준으로 이렇게 쭉 하면 갑목은 비견해가지고 임수 자체는 편인의 성분을 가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헷갈리십니까? 자, 을목의 기준에서 임수는 정인이지만 이 임수라는 글자 자체는 편인성을 가진다 이런 표현을 했었는데요. 자, 그래서 해수와 임수를 가진 사람들은 대체로 좀 이렇게 영감이 발달해 있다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고 종교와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리고 예지력이 있고 참 생각이 깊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을해일주는 이 임수가 사지에 사궁에 있으면서 로 건록 에 있으니 아, 생각이 상당히 깊겠구나, 영감이 발달해 있겠구나, 그런 의미에서 지금 우리 명리학과 같은 이런 공부와도 을해일주가 어울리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이죠. 자, 남자 입장에서는 정재가 무토가 되는데 이 무토가 병화와 함께 절지에 놓이게 된다. 그죠? 해수에서 이제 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뭐 처덕이 없다 그렇게 단정 지어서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뭐 이런 경우에도 주말 부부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조금 자기만의 시간을 더 가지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관이 경금이다. 그죠? 자, 그럼 을경합 하게 되는데, 자, 해수에서 이 경금이 병지에 놓이게 되죠. 그러면 을해일주는 이 경금이라는 남편이 그렇게 든든한 남편은 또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지요. 자, 그래서 을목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 갑목의 그런 어떤 그 귀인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자, 공망은 신유 공망이 됩니다. 아, 관성이 다 공망이네요. 자, 관이라는 건 직장이고 여자 입장에서는 남편일 때고 남자 입장에서는 또 자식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신유 공망인 경우에 이런 것들에 대한 미련, 어떤 아쉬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체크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십이운성 좌법으로 지장간들을 한번 또 살펴보지요. 자, 무토해수 좌궁에 이제 절로, 아, 사궁에 절로, 아유, 제, 잠시만요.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자, 사, 다시 쓸게요. 사궁에 절로 좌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져 있다, 그죠? 그러면 이 무토가 신유술 해에 있는 역이다, 그죠? 그러면 이 무토에는 금기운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을목 입장에서 이 재성을 다루기가 쉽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뭔가 재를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사업가는 좀 인연이 없을 수 있겠다. 장사하고 이런 것보다 뭔가 교육을 한다든지 활인업에 종사한다든지 간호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자격증을 바탕으로 해서 전문성을 바탕으로 해서 뭔가 다, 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일하는 이런 것들이 직업성으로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을해일주는 또 공부가 참 중요하기도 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갑목이 해수에서 사궁에 이제 겁재가 있으면서 이제 어, 장생받습니다. 장생으로 좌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을목 입장에서도 그렇고 을해일주에게도 그렇고 이 갑목은 참 중요한 어떤 귀인인 것이다, 그죠? 그래서 동료이거나 어떤 타인들이 나에게 어, 이렇게 기댈 구석을 주고 손을 내밀어 주고 이런 일들이 많을 텐데요. 내, 내가 그것을 그냥 따박따박 받아먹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런 갑목들을 또 생해주기도 합니다. 귀인이면서 그 귀인의 입장에서도 내가 어, 또 귀인일 수 있는 것이다, 그죠? 자, 그래서 의존성이 어, 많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그런 어떤 귀인들이 잘 되어줄 수 있게 하는 것도 을해일주가 하는 일이다. 그러면 을해일주 좀 멋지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 이제 임수 같은 경우는 사궁에 있으면서 록으로 자하고 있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모친의 덕이 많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 덕인 것이고 어떻게 보면 모친의 영향력이 너무 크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을목 입장에서 해수의 생이 반갑지 않다고 얘기를 했죠. 을목은 습한데 계속 뭘 들이미니까요. 그러니까 이 모친과의 관계가 뭐 썩 좋지 않을 수도 있, 있고 이 모친이 시키는 일들이 아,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은 또 아닐 수가 있는 그런 케이스들도 있다. 자, 그리고 이 교육 과 어떤 자격증이 중요하니 뭔가 전문적인 자격증을 통해서 자신의 일을 일구어 나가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정재와 겁재가 한 궁 안에 놓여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쟁재라는 표현을 썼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을해일주는 돈을 참 이렇게 잘 모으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현금으로 재를 들고 있는 것보다 딱 묶어 놓는 것, 그래서 부동산이 유리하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갈게요. 자, 그리고 어, 아, 우리 무토, 갑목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던 것 잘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인종법으로 유추하는 특성 한번 같이 볼게요. 무갑 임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인종해서 굳이 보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자, 을해일주에게서 비견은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로, 사지에 있는 것이다. 그죠? 비견 같은 경우도. 그래서 뭐 철학성이나 뭔가 이렇게 마음이 통하는 친구들 그런 얘기 할 수 있을 것이고, 정이 많고 순수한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또 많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병화가 절지에 있습니다. 을목에게 병화는 참 중요한 어떤 글자였죠. 자, 그런데 병화가 절지에 놓이게 되고 정화가 또 사궁의 태로 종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을목이 좋아하는 화, 이 식상이 절태지에 놓이게 된다는 것이다. 그죠? 자, 식상이라는 것은 나의 어떤 그런 내면을 표현하고 드러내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것이 절태지에 놓였기 때문에 을해일주는 자기 주장을 막 강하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내 주장을 계속해서 어, 펼치고 그런 것이 아니고, 자, 그런 의미에서 조금 자기의 주장을 꺾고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갑목을 장생시키니 배려심이 상당할 것이고 사람이 상당히 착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나를 따르라 하는 이런 어떤 카리스마 기질 이런 것들은 떨어질 수 있겠다.
자, 그리고 기토 같은 경우는 음, 우리 어, 무토는 앞에서 봤죠. 자, 그런데 기토가 있다 그러면 이제 이 갑목이 갑기 합을 해버린다, 그죠? 자, 그래서 뭔가 좀 쟁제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신해 같은 경우는 사궁의 목욕지다, 그죠? 그래서 욕으로 종하고 있는데요. 자, 신금은 이 을해일주 입장에서는 이제 편관이 되는 것이다, 그죠? 자, 편관인데 이 편관이 목욕지에 있습니다. 칠 세, 팔 세 뭐 이런 우리 이야기를 목욕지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목욕지에 있으면 외모가 준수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다, 그죠? 그래서 여자의 입장에서 남편의 외모가 준수하거나, 그리고 목욕지에 있으니까 뭔가 순수하거나 이런 어떤 편관, 편관인데 순수하다. 참 어려운 얘기다, 그죠? 자, 그 다음 경금 같은 경우는 아까 살펴봤지만 병지에 있었다, 그죠? 그래서 이 관이 이제 목욕이나 병지에 있으니 이렇게 관이 튼튼한 것은 아니었다, 그죠? 게다가 신유가 공망이었죠. 그래서 어, 남편이 이제 어, 좀 안정적인 직장에 있거나 뭐 이런 것이 쉽지 않고 남편의 직장 이동, 직업 변화 이런 것들이 많을 수 있는 것도 을해일주다. 여자의 경우겠다, 그죠? 자, 그 다음 계수 같은 경우는 편인이 될 테죠. 자, 그러면 어, 임수든 해, 계수든 이 해수가 있으니 편인, 그러니까 인성 자체의 역할이 매우 크다라는 것 기억하시고, 자, 이 말은 어머니의 영향력이 큰데 그 어머니의 영향력이 너무 지나칠 경우에 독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자격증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제가 말이 빨랐나요? 자, 이십삼 분이나 됐네요. 을해일주 특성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일 번 을목이라는 일간이 자, 해수라는 일지에 앉아 있네요. 자, 그런데 이 해수라는 건 이제 겨울의 시작이다, 그죠? 그래서 응축하려고 합니다. 이제 내리려고 하는 것인데, 을목이라는 것은 이제 이렇게 병화로 가기 위한 이런 확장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죠? 자, 그래서 이 을해일주 같은 경우는 뭔가 답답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바람과 그리고 큰 물, 역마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자, 을해는 어, 수다목부라는 단어를 쓰면서 물이 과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떠다니면서 다양한 어떤 그런 인성인이 공부를 경험하게 한다, 된다 이런 얘기도 하고, 정착이 안 되니 좀 불안함을 느낄 수도 있다. 직주이동이 많으니, 그리고 유혹이 많을 수도 있다. 이런 것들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이래서 요것도 손대보고 저것도 손대보니 뭔가 내가 하나 뚜렷하게 이루어 놓은 것이 없는 것 같은 느낌, 유시무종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런 을해의 수다 목부적인 이런 성향을 해소하는 글자가 두 개가 있었죠. 무토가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갑목이 있었다. 그죠? 그래서 무토 갑목을 생각해보면 무토는 을해를 정착하게 하죠. 수를 가두어서 정착하게 하면서 자, 어, 현실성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을해가 안정되게 만드는 것이고, 갑목 같은 경우는 귀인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나의 어떤 의지처를 둠으로써 안정을 도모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을해일주에서는 무토나 갑목이라는 글자 혹은 이것이 오는 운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을해일주는 생존력이 강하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상당히 생활력이 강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왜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가 라고 했을 때 겁재가 있으니 경쟁심이 있기도 한데 그 겁재를 장생시켜주는 일지가 있으니 배려심이기도 하는 것이다. 그죠? 자, 그래서 사람이 상당히 다정하고 순수합니다. 자, 그리고 어, 의존성이 있으면서 다른 그 겁재한테 의존하려고 한다. 그죠? 하지만 내가 그 겁재를 또 장생시켜주고 또 인성이 있으니 나의 주관과 원칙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한테 무조건 의존하는 이런 모습은 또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남과 함께 할 수 있으면서 내 것을 또 잘 챙길 수 있는, 그래서 생존력이 강하다라는 표현을 쓰고요. 어, 나를 알고 남도 아니까 상당히 공감대를 잘 형성해 주겠죠. 그래서 을해일주랑 같이 있으면 너무나 마음이 편하고 또 이렇게 사람을 편하게 해주고 함께 있으면 기분 좋게 만들고 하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일단 뭐 다른 글자를 또 봐야 알겠지만, 자, 그리고 철학적이다 얘기를 했습니다. 사지에 있다는 것이고 예지력 그리고 직관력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일지 정인이니 교육 공부 이야기 안 할 수 없겠다. 그죠? 자, 그런데 아까 역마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러다 보니 실천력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그것을 내가 끝까지 해내야지 하는 어떤 쟁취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 그런 것들이 조금 떨어질 수 있겠다. 자, 네 번째 정인이다. 그죠? 그래서 뭔가를 수용하는 것, 그리고 이해하는 것, 상당히 똑똑한 사람이죠. 그리고 상당히 좀 고상한 어떤 취미들 이런 것들을 가질 수 있고, 어, 딱 봤을 때, 어, 좀 사람이 좀 예쁘고 좀 이렇게 귀해 보이고 뭐 이런 외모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격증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 자격증을 바탕으로 직업성을 찾는 것이 을해일주가 살아가는 데 가장 조금 이렇게 도움이 되는 힌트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자, 우리 을해일주에 대해서 쭉 정리해 봤습니다. 자, 을해일주를 이렇게 보니까 일단 자기애가 강하네요. 왜? 내가 살아남아야 되니까요. 자기 보호적인 색채가 강하네요. 근데 이게 절대 이기심이 아니었다, 그죠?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자, 겁재들을 장생시켜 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다수 속에 나로 존재하는 진짜 철학적인 어떤 일간, 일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하면서 을해일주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